오디오, 오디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말씀에 순종할 때 사람을 두려워 말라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어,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으로 들어가는 어, 축복의 예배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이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는 반드시 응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은 응답의 연장선에 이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반드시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영적인 과학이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 붙잡을 때에 당연히 나타나는 결과이고 영적인 원리인 것입니다. 반대로 말씀의 흐름 자체를 우리가 놓치면 어떤 결과가 생길까요? 우리는 반드시 이 네피림 후유증에 시달리면서 이 세상과 이 세상 사람들에게 질질 끌려다니는 삶으로 어, 바뀌게 됩니다. 사람은 우리가 섬겨야 되고 어, 우리가 또 사랑해줘야 되고 기도해줘야 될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또 우리가 섬겨야 되는 사람이 있고 또 시간표에 따라 우리가 잠시라도 거리를 두어야 하는 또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분명히 따로 있습니다. 마귀는요, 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 믿는 자들을 계속해서 속이는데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때 우리는 그 영적 사실을 다 놓쳐버리고 사람에게 질질 끌려 다니게 되는 겁니다. 이러면 굉장한 스트레스가 먼저 나 자신에게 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에 우리가 순종하고 그 성령의 이끌림 받는 축복의 예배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 보좌의 배경을 따라가야 하는 존재로 우리는 거듭났습니다. 이제는 이 세상의 기준이, 그 선과 악의 기준이 우리에게는 맞지 않는 옷이에요. 안 맞는 옷을 입고 있으니까 불편한 것이죠. 그래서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요. 나는 이 세상의 선과 악의 기준의 배경을 쫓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그 보좌의 배경을 따라가는 전도자다. 인생은 둘 중 하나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인생이 있고 사람에게 끌려다니면서 같이 죽는 인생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복음이라는 이유로 사람을 리드해주고 끌어주고 살려주는 우리 현장의 영적 사령관으로 우리 모두가 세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마귀는 사람을 통해서 자꾸만 이 말씀 전파를 방해할 겁니다. 그러나 성령의 인도를 따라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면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로, 이 교회의 축복 속으로 인도할 수 있게 됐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선택하라고 만약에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두신다면 우리는 어떠한 길을 선택해야겠습니까? 나도 살리고 내 옆 사람, 우리 가정, 가문, 지역, 교회, 후대를 살리는 살리는 자의 인생으로 어, 우리가 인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말씀을 전하고 또 말씀 앞에 순종할 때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힘겨운 이 사단의 공격과 박해가 일어나는 것을 아마 다들 한 번 이상 아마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 이유를 성경은 밝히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지금도 이 종교적인 이 이리떼들이 활동하고 있죠. 또 십칠 절에 보니까 사람들을 삼가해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지금도 여전히 불순종의 사람들 때문에 박해가 일어나고 있어요. 또 십팔 절에 보니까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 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불신 관원들을 통하여 마찬가지로 박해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 많은 이방 종교들 때문에 일어나기도 하는데 오히려 이것들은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 증거를 마태복음 십 장 십팔 절에 분명히 말을 하고 있죠. 또 이 아직 믿지 않는, 어, 불신 가족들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 복음을 막기 위해서 사단은 지금도 여전히 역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고 내가 정말로 교회의 축복 속으로 전도자의 삶 속으로 들어가고자 결단할 때 자꾸만 박해가 일어납니까? 핍박이 옵니까? 그런데 자꾸만 내 눈앞에 보이는 그 사람들이 너무 미워지잖아요, 사실은. 여러분, 그게 속는 거예요. 복음을 막기 위해서 사단이 지금도 분명히 역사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이는 이 현실 문제 앞에 흔들리고 주저앉을 그런 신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 너머에 있는, 현실 너머에 있는 사실을 바라보고 그 사실보다도 더 너머에 있는 영적인 사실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여전히 오늘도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이 문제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완전히 끝이 났다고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영안이 열리는 우리 모든 이삼칠 온라인 지교회 우리 멤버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두 번째예요. 박해가 올 때 여러분 기억할 것이 있는 겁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도 박해를 받으셨어요.
성경 어디를 봐도 그렇고요. 이 복음과 전도의 역, 전도와 선교의 역사를 다 보면 항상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 장소와 그 개인과 그 시간 속에 이 사단의 세력도 같이 공존하고 역사합니다. 어, 저희 강단에서 이번 주에 그런 말씀을 제가 전했어요. 사단의 공격 대상은 불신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사단의 첫 번째 공격 대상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복음 가진 개인, 가정, 가문, 교회, 후대예요. 그리고 복음 받기로 작정된 그 개인과 가정, 가문, 그리고 후대, 여기에 사단은 지금도 끊임없이 불화살을 쏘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 우리가 정말로 복음 전하, 전하기 위해 살고자 마음먹으면 반드시 박해받는 것을 체험하게 된다. 사단의 세력들도 그냥 있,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을 하는 수준이 아니라 말씀 묵상에 성공할 수 있는 묵상 전쟁에 우리가 전투 태세를 우리는 갖춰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감추인 것은 드러나게 되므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에 말하죠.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지금 우리나라의 최근 한 십 년, 한 이십 년에 우리나라가 지금 흘러가는 이 흐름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까? 결정적으로 이 샤머니즘 사상이 저, 저 정치와 저 정, 권세자들과 저 통치자들을 붙들고 있는 그 샤머니즘, 그 귀신의 세력들을 하나님은 딱 때가 될 때 감추어 주지 않고 계속해서 그것을 다 수면 위로 드러내시죠. 그러면서 오히려 정말로, 어, 기도의 사람들을 통해서 정말로 국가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절대적인 통치자로서 한 나라와 한 민족을 여전히 인도하고 계세요. 그래서 정치가 이렇다 저렇다 우리는 정치의 색깔을 가지고 싸우는 존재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우리의 모든 관계된 현장을 지금도 여전히 통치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확인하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집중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더욱 담대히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믿고 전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돼요. 혹시 우리 가운데 정말로 턱 밑까지 꽉 차는 경제적인 그 위협, 위협과 그 경제적인 그 두려움 때문에 진짜 막 정신병이 올 것, 올 것만큼 현실의 문제가 너무 옥죄어 오는 이런 상황에 혹시 놓인 분 계십니까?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그 염려 걱정 버리시길 바래요. 우리의 생명과 우리가 생사화복의 주관은 영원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어요. 오늘 본문에 말하지 않습니까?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벗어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참새 한 마리도 입히고 먹이시는 그 주님이 저 길가에 있는 이름 모를 들풀도 입히고 먹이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굶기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백성이 된 우리를 하나님이 망하는 자리에 방치해 두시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는 거죠. 아니, 그럼 전도사님, 왜 내 앞에 이 두려운 이 문제와 어려움은 여전히 있는 겁니까? 하나님이 모르지 않으신다고 들었는데 왜 여전히 이 문제는 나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그 문제가 왜 있는 줄 한번 질문해 보셨습니까? 여러분, 그 문제를 통로로 하나님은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라고 지금도 메시지 주고 계신 거예요. 우리의 머리털 숫자까지도 세고 계시다니까요. 박해자 앞에서 또는 많은 핍박과 환난과 이 현실의 어려움 앞에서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라고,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우리가 시인하면 그분의 인정을 받게 되는 거예요. 제 삶에도 정말 많은 문제와 어려움이 있었어요. 오늘 되게 감사하게도 저희, 저희 엄마가 지금, 저희 어머니가 함께 지금 예배에 참석하고 계십니다. 아마 저희 엄마는 저를 잘 아시겠죠. 제가 이 나이 이때도록, 이때까지 자라면서 저 때문에 속도 많이 썩으셨고 울기도 우셨고, 근데 제가 참 많이 변했거든요. 그래도 비교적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어, 많은 꼴통짓을 제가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요, 하나님의 그 유일한 복음, 그 유일한 구원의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요, 제 인생이요, 운명이 완전히 바뀌었다니까요. 하나님이 제 성격도 다 바꿔, 바꿔가고 계세요. 여러분, 주님 앞에 인정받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그 그리스도가 내 인생과 내 가정과 내 후대를 완전히 책임지시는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여러분 시인하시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전도자가 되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끝까지 이 믿음을 가지고 견디는 자는 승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원수는 집안에 있어요. 원수가 집안에 있다는 이 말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 원수 같은 인간을 그럼 내쫓아야겠다. 이제 이렇게 잘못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사단 마귀 귀신은요, 가장 끈질기게 붙들고 늘어지는 현장이 있는데 우리 가정 가문 현장이에요. 그런 거 못 느낍니까? 우리 가족이 제일 안 바뀔 거예요. 우리 가족 구성원 중에 제일 끝까지 내 마음에 기도하게 만드는 그 한 영혼이 있을 겁니다. 어쩌면 나의 로마, 나의 땅끝 현장은 내 옆에 있는 내 배우자, 내 가족, 내 동생, 내 오빠 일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을 위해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게 된다라고 오늘 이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에 주신 이 언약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생사화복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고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의 모든 것을 멈춰놓고 정말로 이 복음 운동을 위해서 우리의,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망대, 여정, 이정표의 축복을 우리가 누릴 때 하나님은 그 일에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세팅되어질 때 하나님을 백 퍼센트 믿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기본적인 세팅값으로 딱 설정이 될 때 하나님은 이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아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경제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저는 이 언약 붙잡고 있거든요. 하나님, 우리 그루터기 복음교회와 또 우리 이삼칠 온라인 지교회에 참여하고 예배하는 우리 모든 지체들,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하늘 보좌에서 내려주시는 창조경제, 빛의 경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신에게 먼저 그 응답과 증거를 주시면 그 응답과 증거를 가지고 정말로 땅끝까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마음껏 복음 증거하는 귀한 전도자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저의 메인 기도 제목이에요. 여러분, 지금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속지 마세요. 반드시 상급이 있고 응답이 옵니다. 반드시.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에 약속하신 거예요. 결단코 네가 복음을 위하여 살아간 너의 그것은 결단코 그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 세상의 선과 악의 기준에 우리가 막 뒤엉켜가지고요, 저 네피림 후유증에 완전 시달리면서요, 그 만 원짜리 한 장 더 가져보겠다고 우리가 불신자들처럼 약육강식의 시스템을 따라가지고요, 우리가 막 피 터지게 싸우면서 우리가 악착같이 돈 끌어모을 그런 신분이 우리가 아니에요. 정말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떤 축복으로 어떤 임재하심으로 증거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지 이 나그네 인생 가운데 우리가 한 번은 맛봐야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나이를 불문하고요. 신앙생활의 연조, 그, 그거를 다 버려버리고 오늘 정말로 이 제로에서 다시 시작하는 축복의 날이 되시길 바래요. 지금까지 내가 믿고 있었던 내 뒷주머니에 한 번도 빼서 버린 적이 없는 나의 히든카드 혹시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내가 갖고 있는 집, 차, 통장에 있는 얼마의 돈, 적금, 우리 이거 바라보고 그때는 평안하고 그걸 유지시켜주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게 사라지면 하나님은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았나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가 우리의 배경이에요. 광야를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광야를 반드시 거치게 하세요. 하나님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에게. 왜 광야를 거치게 하십니까? 우리가 통장 잔고 믿지 않고 하나님 믿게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이 말하는 그 육신적인 축복의 기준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하는 종교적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광야를 통하여 온전히 내 삶과 내 중심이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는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치유하고 계시는 그 현장이 광야라니까요. 이 광야의 축복을 제대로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후대까지 이 올바른 복음과 이 언약이 전달되어져요. 제가 부모가 돼보니까요. 아무리 자식, 자녀에게요. 예배 성공해라, 기도 수첩해라, 뭐 해라, 뭐 해라. 백, 백 번, 천 번 말해보십시오. 그거 안 먹힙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알아요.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우리 자녀가 보고 안다니까요. 부모는, 자녀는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걸어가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 앞에 정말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그 묵묵히 그 좁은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자녀들이요, 이 말세의 때 믿음의 사람으로 묵묵히 자기의 현장에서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고 인도하실 줄 믿고 기도 제목 바꾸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한 사람의 실패와 이 회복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봅시다. 베드로예요. 베드로가 실수했잖아요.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떳떳이 밝히지 못했죠. 왜 그랬습니까? 정말로 그리스도를 고백했지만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라고 믿지 못했던 거예요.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어요. 복음을 잘 알지 못했어요. 사실은요. 마태복음 십 장에 주님의 말씀을 그 순간 망각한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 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구나. 예수님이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참 왕이시고 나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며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 대신 그 여인의 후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그 장본인이 내가 함께 식사하고 내가 섬긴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구나. 드디어 알게 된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체험하고요.
예수님께서 닭 울기 전에 세 번 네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예언하셨잖아요. 그 상황에 닥치니까 그때 깨달았습니다. 뭘 깨달았겠습니까? 자신의 영적 상태를 베드로가 깨달은 거예요. 자신의 영적인 현 주소, 수준 깨달았다니까요. 자기가 갖고 있는 영적인 파워, 어, 얼마나 미미한 수준인지 그때 자기 자신의 실체를 보게 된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절망한 겁니다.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구나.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딱 만나고 나니까 주인이 바뀌죠. 베드로 인생의 주인이 바뀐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현실의 어려움, 그 문제의 주인이 그리스도로 바뀔 때 그 문제를 누가 책임지고 해결하십니까? 주인이 해결하시는 거예요. 오늘 주인을 바꾸는 예배가 되시길 바래요. 그러면서 베드로가 회복하죠. 두 달이 지나고 성령으로 충만해져요. 무엇이 베드로를 변화시켰고 베드로가 담대히 말하게 했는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 그 오순절 성령이 베드로에게 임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되니까 베드로가요 백팔십 도 다른 사람으로 변화돼, 변화받기 시작한 겁니다. 베드로는 그 닭이 세 번째 닭이 딱 울 때 자신의 영적 상태를 직면했어요. 그리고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저는 아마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나는 믿음이 없는 사람이구나. 내 영적 상태, 수준 이 정도밖에 안 됐구나. 그래서 나는 주님의 절대적인 그 능력과 은혜와 그 긍휼하심이 나에게 필요하구나. 이렇게 깨닫게 된 거예요. 우리에게 문제 있습니까? 한계를 마주했습니까, 여러분? 그래도 내가 신앙생활 그래도 오래 했으니까 나는 좀 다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과거에 그래도 좀 큰 응답도 받았고 과거의 영광에 혹시 취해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가 일 분 일 초라도 붙잡아주지 않으면 안 되는 내 자신의 그 현 주소를 빨리 봐야 돼요. 그래야 나에게 성령의 역사가 구십 퍼센트가 필요한 게 아니라 백 퍼센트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드디어 하나님 바라보고 정말로 전심으로 나아가 기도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때, 그때 모든 흑암과 저주의 배경들이 무너집니다. 그때 두려움 없이 베드로가 뭘 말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가 바로 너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 그리스도다. 베드로가요, 이제 진짜로 그리스도를 알게 된 거예요. 자기가 어디에 생을 건 결단을 해야 되고 자기 인생에 뭘 올인해서 사역을 해야 되는지 베드로가 알게 된 거죠. 깨달은 거죠. 죽음을 통과할 만큼, 죽음이 실제로 두렵지 않을 만큼 그 창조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그리스도를 드디어 이때 베드로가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 결과는 뭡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이 절이죠. 베드로를 통하여 주님을 만나는 사람이요, 삼천 명 이상으로 일어나는 대역사가 이때부터 나타났죠. 여러분, 나 한 사람이 정말로 그리스도를 깨닫고 정말 나 한 사람이 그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기도가 정말로 회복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천지가 개벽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영적 지각 변동은 그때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하는 말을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중요한 사람이다. 나는 이 시대의 전도자다. 나는 하나님이 부르신 증인이다. 여러분 자녀와 여러분의 그 전문 현장과 여, 여러분의 그 산업 현장에서 하나님의 참된 증인으로 회복되어지고 세워지는 축복의 한 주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요, 하나님은 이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중심으로 이 지구를 여전히 움직이고 계세요. 그리스도를 아는 자를 통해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니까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이 작은 펜 하나를 들고도 하나님은 세계복음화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이 작은 펜이 말을 하게 해서라도요. 이 작은 펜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여기에다가 주셔서, 주셔서라도 전 세계 이삼칠 오천 종족을 다 순회하면서 이 작은 펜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게 하셔서라도 하나님은 이 천국 복음이 천하만민 땅끝까지 증거될 수 있도록 하실 능력이 있다니까요. 그런데 왜 우리여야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귀하게 쓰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밥 먹고 살다 가는 존재가 아닌 거예요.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이 일에 쓰임받는 자로, 종교인이 아니라 생명의 복음의 가치를 알고 내 인생 전체를 주님 앞에 드릴 만한 참된 믿음의 용사로 우리를 부르셨다니까요. 더 이상 우리가 이 사람에 끌려다니는 인생 멈춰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이 애굽 시스템에 우리가 맞물려서 끌려다니는 인생을 이제 멈춰야 돼요. 지금 모든 것, 그 세상의 기준을 멈추고 십자가의 복음 앞에 우리 다시 나아갑시다. 나 한 사람의 인생을 뛰어넘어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살리는 인생으로 우리가 다시 재시작을 해야겠어요. 그리스도로 우리 다시 리셋합시다. 살리는 자의 자세를 회복하는 축복이 회복되시길 바래요. 말씀 운동 여러분 정말로 응답 받아보세요. 말씀 운동을 우리가 그 시간을 확보하고 장소를 정해놓고 정말 기도해 보시라니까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생명운동을 위해서 하나님은 이 지구를 존재하게 하고 계시다니까요.
말씀에 순종하고 이 응답의 연속선상에 계속해서 우리가 나아가는 그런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우리 이삼칠 온라인 지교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말씀 앞에서는 한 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사람과 이 세상의 기준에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이 복음만을 붙잡고 우리가 정말로 올바른 제대로 된 시작을 하게 되는 축복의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앞에 있는 많은 문제와 갈등과 어려움이 여전한 것 같아 보여도 이 문제와 어려움조차도 예수 십자가에서 완전히 끝났다는 사실이 우리의 삶에 분명히 증거되어지고 우리가 그 증거를 붙잡고 많은 사람들에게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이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삶이 회복되는 축복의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